주 감사합니다. 우리 말씀을 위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배 자리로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찬양하며 기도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의 말씀 앞에 엎드리오니 주님, 주님의 말씀 우리에게 들릴 때에 믿음으로 순종하게 하시고 부족한 종을 세우셨사오니 성령 하나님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만 선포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어렵고 힘든 중에서도 또 2020년 우리 대림절이 다가왔습니다. 작년에도 있었고 올해도 대림절이 왔는데요. 하나님 말씀이 떠오릅니다. 우리 창세기 8장 22절 말씀을 보게 되면 홍수 이후에 하나님께서 모세의 가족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땅이 있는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 반복되어지는 이 일상이 그냥 반복되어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돌보심이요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주일 아침 대림절 첫 주를 맞이하여 예배드리러 올 수 있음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베풀어 주신 크신 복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대림절 기간을 맞이해서 저희가 매 주일마다 초를 하나씩 켜는데요. 이 초에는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 초는 소망을 의미하고요. 두 번째 초는 준비함과 믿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초는 기쁨을 의미하고요. 네 번째 초는 사랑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번 대림절 기간 동안에는 이 네 가지 주제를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특별히 우리 성도님, 이번 대림절 기간 동안에는 저희 교회에서 그 대림절 오심이라는 우리 12월 날자나 프로그램을 우리가 이제 진행하고 있는데요. 원하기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서 이번 날자나 대림절 일상에 신청하셔서 매일매일 순간순간마다 우리 어떤 날은 거울을 보시면서 웃으시고, 어떤 날은 자녀를 칭찬하시고, 또 어떤 날은 감사의 고백을 하시며, 또 어떤 날은 복음서 말씀을 읽고, 또 수요일 말씀과 주일 말씀을 예배를 들으며 그렇게 가족들과 함께 보내면서 오실 주님을 고대하는 그러한 한 달 보내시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12월 날짜라는 이제 우리 참가비가 없음에도 우리 많은 성도님께서 한번 이번 한 달을 이 대림절 오심으로 함께 참여하면서 은혜 받는 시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주제가 소망인데요. 우리 성도님들 어떠한 소망감을 마음속에 가지고 있습니까? 지금 대입 수능 시험이 이번 주 목요일 날 있습니다. 우리 수험생을 두신 부모님들은 그런 소망감이 있을 것입니다. 지금 코로나19가 확산되면서 수험생 시험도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상황 속에서 이번 목요일 날 시험을 무사히 아무 탈 없이 잘 치를 수 있기를 소망하고, 또 1년 동안 혹은 또 준비했던 그 기간 동안 그 모든 준비함이 아무 실수 없이 잘 발휘되기를 소망하고 계실 것입니다. 그리고 자녀들 두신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우리 자녀분들이 정말 건강하게 무럭무럭 잘 자라나기를 소망하고 계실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전 지구적으로 우리 모든 사람들은 이 코로나19가 속히 종식될 수 있도록 이제 백신이 거의 개발 막바지 단계고 이제 곧 백신 접종이 가능한 시기인데 이게 속히 접종이 되고 해서 더 이상 확산되지 않고 또 치료제도 임상 실험이 끝나서 맞을 수 있기를, 이런 소망감을 가지고 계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여러분, 로마서 15장 12절 말씀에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예언자가 말씀했는데 어떤 말씀을 했냐면, 이새의 뿌리 곧 열방을 다스리기 위하여 일어나실 이가 있을 것인데 열방이 그에게 소망을 둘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열방이라 함은 한 나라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전 지구인을 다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나라를 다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이 모든 나라를 다 다스리기 위해 일어나실 분은 어떤 분이시겠습니까? 그리고 모든 세계 나라 사람들이 소망을 둘 만한 그 사람은 어떤 분이실까요? 오늘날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대를 놓고 보면 온 세계를 다스릴 만한 나라, 그리고 온 세계가 의지할 만한 나라는 어쩌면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는 미국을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미국이 세계 경찰 역할을 하면서 정말 미국이 세계 평화를 유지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소망을 두는 그런 나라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 이유는 왜 그렇습니까? 미국이라는 나라가 가지고 있는 그 경제력, 그리고 정치력, 그리고 군사력 때문에 많은 나라들이 미국을 의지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사회주의 국가인 경우에는 어떤 나라를 의지하겠습니까? 중국이나 러시아를 의지할 것이라는 것이죠. 이유도 동일합니다. 중국과 러시아가 거대 국가로서 그들의 경제력과 정치력과 군사력이 막강하고 그에 필적하지 못하는 연약한 나라들은 그 나라를 의지해야지만이 나라의 미래가 있다고 보고 중국이나 러시아나 미국을 의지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게 놓고 보면 우리 세상 사람들이 생각할 때에 힘이 없으면, 경제력이 없으면, 그리고 사회의 지위나 인맥이 없으면 그러한 삶에는 희망이나 소망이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다가 실직을 해서 경제력이 없어지거나 혹은 건강을 잃어서 몸이 약해지거나 혹은 관계가 깨어져서 사람들이 내 주변에 아무도 없는 상황에 봉착하면 나 개인의 상황이 그러한 상황이면은 여러분, 그 마음속에 희망이 아니라 절망과 좌절이 자리 잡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의지하는 것, 우리가 소망을 두는 것이 그러한 경제력과 힘과 건강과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러한 것이다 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아는 우리들은 오늘 로마서 15장 12절 말씀을 읽을 때에 누구를 우리들은 생각합니까? 이사야 예언자가 예언한 이새의 뿌리, 열방을 다스리기 위하여 일어나실 그분, 열방이 소망을 두는 그분, 그분은 누구로 우리는 믿고 알고 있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라고 우리들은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믿고 있는 예수님, 세상 사람들이 의지하는 그러한 것들을 가지고 계신 분이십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에는 정말 연약한 아기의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아기 그 자체만으로도 연약한데 예수님이 태어난 가정은 세상을 통치할 만한 왕족에 속한 가정이 아니었습니다. 누구도 거들떠보지 아니하고 사회적으로 보았을 때에 비난받고 어쩌면 돌에 맞아 죽을지도 모르는 결혼하지 않은 부모를 둔 그 가정에서 예수님이 태어났지요. 그리고 태어난 장소도 화려하고 따뜻한 방 안이 아니라 구유였고요. 그 주변에 축하하기 위해서 모인 친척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여러분, 그러한 아기의 모습 속에 열방이 소망을 둘 만한 그런 요인이 있습니까?
예수님의 마지막은 어떠했습니까? 정치범으로 몰려서 종교재판 그리고 로마 재판정에서 십자가 선고를 받고 수치와 멸시와 고난을 당하시면서 십자가 위에서 죽음을 맞이하셨죠. 그를 따랐던 제자들은 다 도망갔고요. 십자가에 달려 계신 동안 그 아래를 지나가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조롱하고 모욕했었습니다. 그랬던 그 자리가 예수님의 마지막 자리였는데 여러분, 그 자리에서 우리가 나의 무엇을 의지할 만한 그런 희망과 소망이 발견될 수 있느냐라는 말입니다. 예수님의 출생과 그 마지막을 놓고 보았을 때는 결코 세상의 희망과 소망이 될 요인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삶을 통해 보아서도요, 예수님은 철저하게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고 바라보는 그런 소망과 희망의 요인들을 예수님은 철저하게 물리치셨습니다. 필립 얀시가 쓴 내가 알지 못하던 예수라는 책에 아주 잘 설명되어 있는데요. 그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실 때에 사탄이 와서 그렇게 이야기하죠. 이 돌이 떡이 되게 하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돌이 떡이 되게 할 능력이 없으셨겠습니까? 충분히 거기 있는 모든 돌을 떡으로 만들 수 있으신 분이십니다. 그럼에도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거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돌로 떡을 만들었다면 수많은 사람들이 따랐겠지만 그 길을 예수님은 거부하셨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러 모였던 남정만 5,000명 되는 무리들은 예수님께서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먹이셨습니다. 충분히 그럴 능력이 있으심을 보여주셨죠. 근데 그걸 보고 사람들이 막 놀라가지고 이제 이분이 우리의 왕이 되면 우리는 굶지 않겠다라고 생각하며 예수님 주위를 몰려들 때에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마음을 이용해서 왕이 되지 않으셨고요. 오히려 그들을 물리치시고 조용한 곳으로 가셨습니다. 철저히 세상이 원하는 방식을 거부하셨던 것이죠. 베드로가 처음 예수님을 만났을 때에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져라 라고 명령하셨고요. 그 명령을 따랐을 때에 베드로는 정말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은 고기를 거두어 드렸거든요. 여러분, 속된 말로 엄청난 벌이가 된 하루지 않습니까? 베드로가 그런 방식으로 매일매일 고기를 잡을 수만 있다면 베드로는 평생 부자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어떻게 명령하십니까? 네 그물을 버려두고, 배를 버려두고 나를 따르라. 내가 너로 하여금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예수님께서 우리들을 부르시는 그 방식, 예수님께서 우리의 소망이 되는 방식은 결코 세상 사람들이 원하는 권력을 줌으로써, 재물을 줌으로써, 힘을 줌으로써 소망을 주는 방식은 결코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삶은 처음과 끝이 의미하듯이 고난과 외로움으로 점철된 그러한 일생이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요, 예수님께서 경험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일상 속에서도 그렇게 많은 어려움들이 도처에 널려 있습니다. 세상을 오래 사신 분일수록 고난과 역경에 대한 경험이 더 많다라는 것이죠. 도스토예프스키가 쓴 죄와 벌이라는 소설책이 있는데요. 그 책에 보게 되면 마르멜라도프라는 술 주정뱅이가 나옵니다. 이 마르멜라도프라는 사람은 그에게 이제 딸이 한 명 있었고요. 그의 아내도 이제 병으로 죽습니다. 이 마르멜라도프가 누구를 만나냐면 동일하게 남편을 병으로 여인 아이 3명을 둔 오갈 데 없는 그 여인을 만나서 서로 의지하며 살려고 결혼을 하게 됩니다. 1년 동안은 이 마르멜라도프가 이 여인을, 이 가정을 잘 건사합니다. 그런데 1년이 지나자 이 사람이 술을 입에 대는 거죠. 술을 입에 대기 시작하면서는 제어가 되지 않아서 가산을 다 탕진하고 직장도 잃게 되고 아내가 결혼하면서 가지고 있던 그 모든 옷이나 가구들이나 폐물들을 다 팔아가지고 술을 마셔버리는 겁니다. 살아갈 방도가 없으니까 이 마르멜라도프의 그 딸, 이 딸이 어린 나이로 몸을 팔면서 생활을 유지하게 됩니다. 그런 비참한 상황을 보고는 이 사람이 도저히 이래서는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유력한 사람에게 찾아가가지고 간청합니다. 지금 나의 집안 상황이 이렇게 어렵고 내 딸도 이렇게 너무나 힘든 일을 하고 있으니 제발 나를 불쌍히 여겨서 일자리를 달라. 그래서요, 이분이 공무원, 하급 공무원이긴 하지만 공무원이 됩니다. 공무원이 된 날 이 가정에서는 축제가 벌어집니다. 그 아내가 너무나 기뻐하면서요, 빚을 내어서 공무원으로 일할 수 있도록 좋은 옷과 구두를 차려주고요. 그리고 맛난 음식도 하면서 이제 힘을 북돋아 줍니다. 그래서 이분이 열심히 일을 하면서 첫 달 월급을 받아와요. 첫 달 월급을 받아와서 아내에게 주니까 아내가 너무 기뻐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3일 뒤에 이 마르멜라도프는 그 술에 대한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아내가 그 자기 월급을 넣어둔 그 상자의 문을 열쇠로 따고는요, 그 돈을 다 가지고 가가지고는 5일 동안 집에 들어가지 않고 술을 퍼마시는 겁니다. 그리고 아내가 일을 열심히 하라고 사준 그 옷과 구두도 다 팔아가지고요, 그냥 집에 들어가지 않고 술을 다 마셔버리는 거죠. 그리고는 술에 취한 채로 집에 들어가니까 그 모습을 보는 그 아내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이 가정에 무슨 희망과 소망이 있겠습니까? 더구나 이 아내는 폐병에 걸려가지고요, 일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고 이 마르멜라도프가 어느 날 술에 취해서 길을 걸어가는데 마차에 치여가지고 죽게 됩니다. 숨을 거두기 마지막에 그 신부가 와서 이제 뭐 세례도 주고 뭐 그런 이제 마지막 그런 어떤 종교적인 절차를 하는데요. 그때 이 여인이 신부에게 묻습니다. 아니, 도대체 이 어린아이는 내가 어떻게 키웁니까? 그 탄식 소리, 여러분, 그걸 듣는 순간 마음이 너무 답답해지는 겁니다. 이 가정에 남아있는 이 가정에 어떤 희망과 소망이 있을까? 너무 안타까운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이야기가 소설에만 있는 이야기는 아님을 우리들은 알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주변에도 이와 비슷한 이야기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지금도 지구 저편에서는 그 시리아 지역의 내전이 거의 뭐 8년 동안 지금도 계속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 내전으로 인해서 먹을 것이 없어서 많은 사람들이 굶주리고 있고요. 언제 폭탄에 맞아 죽을지 모르는 그런 두려움에 떨면서 많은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아프리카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먹지 못하고 마시지 못하고 일할 것이 없어서 많은 어린이와 남편을 잃은 여인들이 고통 속에 살아가고 있는 현실을 우리들은 뉴스를 통해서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을 돌아보면 이렇게 고난과 역경과 어려움으로 인해서 절망과 좌절의 그런 소리들이 곳곳에 울려 퍼지고 있는 것이 우리의 현실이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러한 마음으로 이 대림절을 맞이하여 소망의 하나님을 생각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쭉 기도하는데요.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주시냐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땅 가운데 고난과 역경과 재난과 때로는 심판과 징계가 있다 할지라도 나의 마음에는 절망이나 좌절은 없다, 이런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여러분, 하나님 마음 속에는요, 하나님의 그 뜻 속에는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고난을 겪을 수가 있고 역경이 있을 수가 있고 어려움이 있을 수가 있지만 하나님의 그 마음 속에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 속에는 결코 절망이나 좌절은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마음은 우리에게 희망과 소망을 주기 위함이다 라는 것이죠. 여러분, 성경에 등장하는 위대한 믿음의 사람들을 우리가 한번 머릿속으로 쭉 훑어보면요, 어떤 위대한 사람도, 어떤 신앙의 사람도 고난을 겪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어려움을 겪지 않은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가나안 땅에 도착했을 때에 그 땅에 기근이 들어서 애굽 땅으로 내려가지 않습니까? 근데 그 애굽 땅에서 그가 겪었던 첫 번째 일이 무엇이었습니까? 애굽 왕 바로에 의해서 그의 아내를 빼앗기는 그런 엄청난 어려움이었죠. 그때 아브라함은 한마디 말도 할 수 없을 정도의 그런 연약한 사람이었습니다. 얼마나 마음이 한탄스럽겠습니까? 여러분, 야곱은 어떠합니까? 그저 하나님의 복을 받기를 원했었는데 그의 그런 어떤 마음 때문에 이 야곱은 형의 미움을 받아서 어린 나이에 부모님을 떠나서 객지 생활을 해야 됐고요. 20년 동안을 추위에 떨면서 외삼촌 양을 돌보아야 했습니다. 그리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서는 형이 그를 죽이러 오는 것 같이 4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끌고 오는 그 소식을 듣고 마음이 떨었고요. 세겜성에 도착해서는 그 성 주변 사람들에게 표적이 되는 그런 어려움을 겪게 되죠. 그리고 노년에 얻은 너무나 사랑스러운 아들 그 요셉을 그 어린 나이에 17살이란 나이에 아들이 들짐승에 찢겨 죽었다는 그런 소식을 듣고 20년을 슬픔에 지내는 그런 삶을 야곱이 살아가지 않습니까? 여러분, 모세는 어땠습니까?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 모세도요, 태어난 지 3개월 만에 그 3개월 된 아기가 무엇을 알겠습니까? 그 3개월 된 그 아기, 그때 그는 엄마 손에 의해서 갈대 상자에 담겨 나일강에 던지움을 받아야 했습니다. 그리고 왕궁에서 40년을 살아 이후에는 그의 한 번의 그 실수로 동족을 구해주려는 그 마음 때문에 살인자가 되어버리죠. 그리고 그 살인자로 인해서 도망다니면서 광야에 40년을 숨어 지내야 했습니다. 여러분, 이런 많은 고난들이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 일어나는데요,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그 마음은 무엇이었겠습니까? 그들이 비록 고난은 겪었고 재난은 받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셨고요, 그들을 붙잡으셨고 그들을 인도하셨습니다. 그들에게 절망 속에 있게 놔두신 것이 아니라, 좌절하게 놔두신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소망을 주셨다라는 것이죠. 아브라함에게는 믿음의 조상이 되는 소망을 주셨고요, 야곱에게도 야곱이 어려움 속에 있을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나타나시고 만나주시면서 약속의 말씀을 주시고 그의 삶을 매 순간순간 인도하셨고요. 모세에게도 동일했다라는 것이죠. 모세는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는 사람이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소망으로 이끄시는 분이셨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보게 되면 결코 하나님 우리들에게 좌절과 절망을 주지 아니하시는데 낙담하는 경우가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절망 속에 빠지는 경우가 두 가지가 있는데 어떤 경우냐면 첫 번째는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아야 할 때 마음에 낙담이 일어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과 전투할 때에 여러분, 골리앗이라는 거대한 사람이 이스라엘 백성 앞으로 나옵니다. 어느 누구도 그 앞에 나아가 싸울 수가 없었죠. 그들은 누구를 바라보고 있냐면 그 거대한 용사 골리앗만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소망을 주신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할 때 그들 마음을 점령한 것은 무엇이었냐면 낙담이 그들 마음을 점령했습니다. 절망과 좌절이 그들 마음속을 점령해서 그들은 숨어 벌벌 떨며 있었어야 됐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악 속에 있을 때에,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을 때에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포로로 잡혀갔어야 됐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그러한 순간에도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그들 마음속에 희망이 없이 절망과 좌절 속에 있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절망과 좌절 주시지 아니하시고 회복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회복의 소망을 그들에게 주셨습니다. 역대하 7장 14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어 나에게 기도하여 내 얼굴을 구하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 땅을 고칠 것이다. 여러분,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지만 그러나 그것이 끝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악한 길에서 돌이키고 마음을 낮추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며 하나님 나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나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얼굴을 찾으면 하나님께서는 하늘에서 그 소리를 들으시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 땅을, 그들의 나라를, 그들의 마음을 고치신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하신 그 놀라운 언약의 말씀이다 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레미야 29장 11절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명백하게 포로지에 포로되어 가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포로되어 포로지에 살고 있는 내 백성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재앙이 아니다. 재앙이 아니야. 곧 평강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려 함이다 라고 명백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부르짖고 기도하면, 너희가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너희의 기도를 듣고 내가 너희를 만나줄 것이다. 내가 너희를 그 땅에서 돌이켜서 이 땅을 회복시킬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는 그 말씀을 우리들에게 하셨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러한 하나님이 우리의 소망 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 보게 되면 13절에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소망의 하나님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하실 때도 있지만 우리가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아합 왕을 용서하시고 므낫세를 용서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그 소망의 하나님이 우리들을 소망으로 충만하게 하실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소망 되신 예수님이 어떻게 우리의 소망이 되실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지신 십자가와 십자가 이후의 부활 때문에 그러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의 마지막 생명은 세상 사람들이 보는 눈 앞에서는 십자가에 달려 죽음으로 끝이 났지만 그들이 보는 그 십자가는 절망의 십자가요, 종말의 십자가요, 희망이 없는 좌절의 십자가였지만 예수님의 삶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죽으신 무덤에 묻히신 예수 그리스도를 죽음에서 일으키사 하늘로 올리셔서 부활하게 하신 것이 아닙니까? 우리들은 십자가의 죽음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 이후에 부활하신 부활의 주님을 바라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십자가보다 더한 절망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십자가보다 더한 좌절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러한 십자가를 예수님께서는 부활로 이기시고 생명으로 살아나시며 하늘 보좌에서 하나님 우편에 계시면서 하나님 아들 되심을 증명하셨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주님을 우리가 바라볼 때에 우리의 삶 속에서도 부활의 소망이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 그 어떤 어려움과 낭만과 좌절과 연약함과 우리의 마음을 땅바닥으로 내려뜨리는 그러한 힘든 것이 있다 할지라도 나에게는 단 하나의 소망과 희망이 없다 할지라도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소망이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주인 되신 하나님에게 소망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 소망의 하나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 가운데 소망으로 충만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대림절을 맞이하여 날마다 이 소망의 주님을 바라보시며 주님 주신 소망으로 충만한 하루하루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위를 둘러보면, 나의 삶을 둘러보면 나의 마음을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며 절망과 좌절로 이끄는 여러 가지 많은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오 주님, 우리로 하여금 믿음의 눈을 들어 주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에게 소망을 충만하게 주실 소망의 하나님을 바라보는 저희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렸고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